싸가지 없는 놈들이라고요?
아니.
<laughs> 아니 여러분, 아니 피디님이 지금 입모양으로 구독자분들께 싸가지 없는 놈들이라고.
안녕하세요, 카베이 원PD입니다.
안녕하세요, 카베이 희재입니다. 안녕. <laughs> 네.
네, 희재씨. 오늘은 작년 모터쇼에서 아우디 회장이 6천만 원 이하로 발매하겠다고 발표하고 사전계약이 어마어마했던 차량입니다.
6천만 원이 왜요?
아니, 그때는 이제 차량 가격이 6천만 원 이하면 보조금을 100% 다 받을 수 있었어요. 그래서 정부 보조금 플러스 지자체 보조금 다 받으면 1,000만 원이 넘게 이제 할인이 되는 거죠.
오. 오. 아, 그럼 지금은 못 받는 거예요?
네, 지금은 차값이 5,500만 원 이하여야 100% 받을 수 있는데 지금 이 Q4가 보조금 대상에서 제외됐어요.
헉! 그럼 이거 너무 아우디에 안 좋은 거 아니에요?
근데 Q4 스포츠백 모델은 50% 지원이 됩니다. 또 희한하게.
오, 이거는 스포츠백 모델인가요?
이건 일반 모델입니다.
아, 지원이 안 되는 모델이네요.
네, 근데 이제 스포츠백이 더 비싼 모델이거든요. 뭐 아무튼 기준이 굉장히 이상하다는 거. 아무튼 저도 이제 차량 출고해야 돼서 이것저것 이제 알아보고 있었는데 이 차량도 지원금 받으면 얼마 만에 뽑을 수 있을까 했는데 한 푼도 못 받는다길래 저는 바로 접었죠.
안 그래도 진짜 피디님 이번 연도 말에 차 바꾸신다고 하셨는데 좀 마음을 정하셨나요?
네네. 아, 이게 돌고 돌아서 결국 하이브리드로 구매하려고 하는데 요즘 출고가 안 되니까 렌트 쪽으로 할까 생각 중이에요.
하이브리드. 렌트가 확실히 빨라요?
즉시 출고가 되죠. 렌트나 리스네.
오호. 아니, 장기 렌트 회사에서 일하시는 분이 지금 여기서 이러고 계시면 어떡해요? 저랑 촬영 끝나고 바로 같이 알아보러 가시죠.
아, 왜 제가 차 뽑는데 희재 씨가 난리세요?
피디님보다 제가 먼저 피디님 차를 <laughs> 한번 몰아보고 싶어서.
네, 근데 지금 대리님 굉장히 기다리고 계십니다.
우리 카베이의 절친이자 아우디의 정친, 우리 이재민 대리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와! 대리님 오늘 아주 정치인 패션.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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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녕하세요.
<laughs>
<laughs>
워낙 이제 카베이 절친이고 많이 나와주셔서 큰 이제 자기소개는 필요 없을 것 같고 그래도 한번 해주시죠.
반갑습니다. 저는 아우디 태안모터스 도곡로 전시장에 근무하고 있는 이재민 대리라고 합니다.
우와.
네, 대리님 지금 Q4 분위기 어떠해요? 저도 많이 기대했었는데 이제 보조금이 별로 안 나와가지고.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판매가 지금 다 완료된 만큼 굉장히 그래도 인기가 많았는데 우려를 좀 했죠.
오.
아무래도 말씀하셨던 보조금 좀 아쉬운 부분이었죠. 판매는 완료되었고 그래서 이제 23년식 판이 되게끔 또 기다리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아우디 코리아가 일을 못하는 거예요? 환경부가 너무 싸가지 없는 거예요?
이거는 어느 쪽을 얘기해도 제가 <laughs> 또 매장을 나가는데 자꾸 저를 몰라.
청문회 아닌가요, 청문회?
<laughs>
<laughs>
그럼 이제 디자인부터 한번 차근차근 알아볼까요?
좋습니다.
Q4 전면부부터 특징이 될 만한 것들 설명해 주실까요?
먼저 설명드릴 거는 CSC가 볼 때는 어떤 점이 좀 특이한 것 같으세요?
전 일단 이 색깔이 너무 예뻐요. 이게 약간 보랏빛.
이 컬러가 오로라 바이올렛이라 해서 이번에 처음 Q4에 도입된 컬러예요. 특수 컬러고 이 컬러를 선택했을 때 추가금이 들어가는 점.
값어치를 충분히 하는 것 같아요. <laughs>
대리님이 그때 연락 오셨거든요. 그 이제 희재씨 뻥카 날리고서 <laughs> 아니 뭐 시승까지 다 하고 다 했는데 어디로 튀었냐고. 그래서 오늘 다시 이렇게 자리 하나 만든 거거든요. 아, 일단 한번 해명하시죠, 희재 씨.
살 건데 약간 뒤로 밀렸어요.
저는 뭐 차를 구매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냥 그때 시승의 충격과 <laughs> 감동이 아직도 <laughs> 남아있다.
오늘도 시승을 한번 coming soon. <laughs>
그래서 제가 구급차를 저기 불러놨거든요.
네, 아직 시승도 안 했는데 그런 얘기 그만해 주시고요. 아우디 조명회사답게 LED 매트릭스 헤드라이트 한번 봐주시죠.
이게 매트릭스 LED 헤드라이트가 탑재가 되어가지고 Q4에 이번에 특이하게 나온 이 디자인이긴 한데도 이 디자인이 여러 가지 종류로 바뀔 수 있어요.
매트릭스 LED.
다양한 기분에 따라 디자인을 많이 바꿀 수 있다. 요게 가장 큰 장점이고, 다만 요거는 프리미엄에만 적용이 되고 일반 컴포트 모델에는 일자로 데이라이트가 형성이 되는 점.
공룡 이빨 같아요.
<laughs> 항상 예상을 뒤엎는 <laughs> 그릴도 일단은 여기 뭐 막혀 있기는 한데
<laughs> 그릴이 저도 좀 특이했어요. 뭔가 되게 답답함?
저도 이 완전 막혀 있는 그릴은 조금 불호이기는 해요.
맞아요.
네, 컴포트와 프리미엄 가격 차이가 어느 정도 되죠?
컴포트랑 프리미엄은 일단 700만 원 정도 가격 차이가 있는데 기능이랑 요 라이트에서 좀 차이가 많이 난다고 보시면 됩니다.
역시 조명 맛집.
그렇죠.
근데 700만 원 차이면은 희재 씨는?
700만 원 위를 사죠. 아, 그리고 제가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저만의 착각일 수도 있는데 이 로고가 좀 큰 거 아니에요?
이건 저도 사실 입사하고 최근에 알게 된 사실인데 차종마다 이 포링의 크기가 다르다라는 거.
그쵸? 저 A3보다 이게 큰 거 같아요.
눈썰미가 좀 좋으시네요.
눈썰미.
네, 그리고 측면에 가면은 컴포트와 프리미엄의 다른 차이가 있으니까 거기 한번 보러 가시죠.
네.
가시죠.
저희 이제 측면부로 왔습니다. 측면부에서 확실히 그 컴포트와 프리미엄 그 디자인 차이가 좀 난다고 해서 한번 설명 부탁드려도 될까요, 대리님?
짧고 굵게 세 가지만 포인트를 좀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
일단 첫 번째로는 가장 차이점이라고 하면 여기 블랙 투톤으로 들어가는 부분들, 휠 하우스 부분부터 이쪽 부분만 블랙으로 들어가는 게 프리미엄에만.
화면에는 어떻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 차 색깔 자체가 좀 어두워서 그런지 투톤인 게 사실 큰 구분이 가는 것 같진 않아요.
두 번째로는 휠을 또 얘기할 수 있겠죠.
딱 봐도 엄청 커 보여요.
컴포트는 19인치인데 그 인치도 인치 차이지만 아무래도 디자인이 훨씬 더 고급스럽고 좀 더 커 보이는, 또 전기차스럽지 않은 그 디자인이 들어가기 때문에 이 휠을 보고 프리미엄을 해야겠다라는 분들이 생각보다 좀 많았어요.
오.
그 아우디 A3 휠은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셨잖아요, 프리미엄 휠을.
근데 그거 되게 예뻤어요.
근데 이 휠은 어떠세요?
이것도 그냥 무난무난한 것 같아요. 깔끔? 별로 호불호 안 갈릴 그런 느낌 아닐까요?
그 옆모습 사이즈는 어느 정도라고 생각해요?
너무 큰 것도 아니고 소형 SUV도 아닌 약간 준중형?
맞아요.
정답!
<laughs> 그래서 주행하기는 좀 편할 수 있다.
<laughs>
주행하기 되게 크기가 딱 적당하죠.
네, 후면부입니다.
<laughs>
아, 네, 희재씨 뭐하고 계세요?
저희 대표 번호를 공개하고 <laughs> 있습니다. 연락주세요.
네, 후면부 디자인 빨리 얘기해 보시죠.
희재 씨, 뭐 후면부 디자인은 어떤 것 같으세요?
저는 너무 예뻐요. 저는 원래 이렇게 빵빵하고 동글동글한 통통한 아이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너무 예쁜데 약간 전기차 같이 안 생겼어요.
아니, 아까는 그릴이 너무 전기차 <laughs> 막혀 있어서 별로라고 하지 않으셨는지.
답답함?
<laughs>
이 앞뒤가 좀 다른 차다.
이거 앞에 차 따로 뒤에 차 따로 옆.
구독, 좋아요?
희재씨, 아우디 하면 뭐 하나 봐야죠.
그 대리님, 아우디 하면은 또 조명 맛집이잖아요. 또 뒷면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뭐죠?
당연히 dynamic turn signal이죠.
그쵸, 그쵸. <laughs> 네.
백문이 불여일견이라고 한번 켜드리겠습니다.
네.
네.
이거 오도도도도도.
오도 뭐라고요? 그렇죠. 이게 조금 다른 게 여기가 끊어지는 부분 때문에 조금은 다른 디자인.
네. 헉, 이 끊기는 게 좀 별로다.
근데 끊기는 느낌이 크게 없어요.
끊기는 느낌 큰데요?
그런가요?
<laughs> 아, 근데 전 또 깨알같이 발견한 게 있는데 여기 보시면 이거 아우디 로고가 이렇게 뚱뚱뚱뚱 이런 디테일한 부분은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네, 희재씨 그러면 이제 트렁크 타기 전에 후면부 총평 한번 해주세요.
후면부는 이 카베이 번호가 망쳐놨어요. 이것 때문에 지금 <laughs> 하늘색이 안 보여서.
이거 대표님 곧 봐요.
아, 그래요? 번호가 너무 <laughs> 잘 지은 것 같아요. <laughs>
아우디 Q4 디자인은요?
뒤는 예뻐요. 끝!
그럼 이제 아우디 Q4 트렁크 타볼까요?
대망의 트렁크.
그럼 트렁크 촬영씬에 앞서서 저는 원활한 시청을 위해서 잠깐 빠져 있도록 하겠습니다.
아, 예, 감사합니다.
<laughs> 네, 네.
<laughs> 희재 타임. 이제 이런 거 찾는 거는 어렵지 않아요.
오.
바로바로. 폴딩도 뭐, 폴딩 안 한 공간감은 굉장히 넓어요. 머리가 조금 낮기는 한데 공간은 되게 넓어요.
근데 저 발견한 거 있어요.
뭐야?
희재씨 원래 약간 맨발의 청춘이었잖아요.
아, 네.
오늘 스타킹을 신어주셨어요? 혹시 댓글 뭐 확인하시고서 신으신 건가요?
겨울이니까 신죠. 제가 카베이걸이 된 게 여름이었고 이제 겨울이 다가오니까 추워서 신었습니다. 싸가지 없는 놈들이라고요?
아니.
<laughs> 아니 여러분, 아니 피디님이 지금 입모양으로 구독자분들께 싸가지 없는 놈들이라고. 저 지금 깜짝 놀랐어요. 우리 사랑스러운 카베이 구독자분들.
네, 그러면 이제 2열 폴딩 한번 해주시겠어요?
아, 나 이제 차박사 됐다니까?
오.
배우지 않고 했어요. 저 이제 차박사가 맞죠?
그것까지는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차박 가능한지.
차박 완전 가능할 것 같은데요?
뭐 누워보지도 않았는데 그러고서 차박하세요?
아니 근데 진짜 차박 가능해요. 누워도 돼요?
어디까지 닿는 거예요? 다리가?
쭉!
희재씨가 170 조금 안 되는데도 다리가 넘어가는데요?
네, 원래 제가 170이고 민경 언니가 190이거든요. <laughs> 아, 이거 진짜 그리고 뭔가 되게 아늑해요.
아, 근데 확실히 전기차다 보니까 완벽히 평탄화는 안 되네요.
그러니까 완전 베스트는 아닌데 차박이 불가능할 정도는 아닌 것 같아요. 가능은 하다.
내려오세요.
네.
아마 지금 비가 살짝 오는데 아마 비를 피하기 위해 오래 <laughs> 안에 있었던 게 아닐까.
아, 근데 그런 거 확실히 있어요.
<laughs>
지금 비가 오잖아요.
네네.
비 오는데 확실히 이렇게 차에 타 있으니까 되게 운치 있고 기분이 좋아요. 비 올 때 이렇게 다 비 맞고 계신데 저 혼자 이렇게. <laughs> 아, 그쳤어요?
그쳤어요, 그래도.
<laughs> 내려야겠다.
이제 나오세요. <laughs>
헤헤.
네, 저희 이제 실내 1열에 탔습니다. 희씨 어떤 게 좀 특이해요?
제일 먼저 눈에 들어온 게 이 계기판이 되게 작고 이게 되게 커요. 특이해요, 여기 공간이.
디자인 설계긴 한데 이게 여름에 시원하고 겨울에 따뜻하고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근데 좀 특이하게 송풍구가 굉장히 크네요.
그래서 뭔가 자동차 안 같아요.
그거 뭐 같아요?
우주선?
우주선 타보셨어요?
아, 사실 제가 <laughs> 우주에서 와가지고.
<laughs> 그런 느낌을 없지 않아 받긴 했거든요.
네, 근데 확실히 운전자 친화적인 게 느껴져요. 이것도 이제 저를 이렇게 바라보는 방향으로 되어 있고.
조작하기가 애초에 편하게 돼 있어서.
네네, 안전도 하고. 그리고 핸들도 되게 특이해요. 이렇게 잡을 공간들이 되게 많은 것 같아요.
근데 희재 씨는 원래 이렇게 10시, 1시만 딱 잡는다고.
저 같은 초보는 사실 이게 필요가 없죠. 꽉 잡고 타야 되니까.
근데 아까부터 느낀 건데 어깨가 굉장히 올라가신 것 같아요.
3대면 3대 <laughs> 500. 핸들이 디자인도 많이 좀 미래적으로 바뀌긴 했죠.
확실히 안에는 전기차 같은 느낌이 있긴 해요.
운전자를 많이 신경을 썼다라는 게 이런 각도를 꺾이지는 부분이랑 요 비상 깜빡이를 킬 일이 되게 많잖아요, 저희가.
네.
근데 요런 깜빡이가 저희는 항상 비상등은 바로 킬 수 있는 위치에
오, 진짜 비상등이 되게 크네요.
안전이나 그런 위급 상황에 되게 대비한 게 아닌가.
1열 실내 공간감은 어떠세요?
저는 생각보다 그렇게 많이 크지 않은 것 같아서 제가 운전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밖에서 봤을 땐 조금 큰 느낌이 있었거든요.
아우디 차량 실제로 고객분들이 많이 하시는 말씀이 겉에서 볼 땐 되게 큰 디자인이고 스포티해 보이는데 실제로 주행을 하거나 앉았을 때는 딱 운전하기 좋은 사이즈라고 많이들 그러시더라고요.
우와, 우와, 이건 또 뭐예요? 우와, 슬라이드 핸드폰 같네요.
<laughs> 희재 씨가 운전이 능숙해졌을 때.
이렇게. 아, 좋네.
그렇죠, 그렇죠.
이것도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오, 편안하네.
그리고 프리미엄 모델에는 위쪽 보시면은 헤드업 디스플레이가 굉장히 큰 사이즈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이제 2열로 가보실까요?
네.
네, 희재씨 아우디 q4 e-tron 2열에 타셨습니다.
네.
일단 그냥 제가 보기에도 엄청 넓어 보여요.
네, 엄청 커요.
약간 패밀리카 전기차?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주먹이 4개가 조금 더 넘게도 들어가고.
희재씨가 주먹이 좀 작긴 해요.
왕주먹이에요. <laughs> 헤드는 한 2개 반? 제가 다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앉은 키가 작기 때문에 아마 제가 이 정도면 다른 분들은 한 개 반?
굉장히 실내 공간감이 2열이 넓다라는 거. 그리고 또 2열에서 특이할 만한 점 있을까요, 대리님?
아무래도 전기차니까 중간에 앉으시는 분들도 여기 턱이 올라오는 게 없기 때문에
맞아요. 저 A3 봤을 때도 그게 가장 안 좋았거든요. 여기 올라와 있으면 거의 그냥 4인용 <laughs> 차량으로밖에 안 되는데 이건 그게 없네요.
2열에서는 아무래도 썬루프 개방감도 볼 수 있겠죠.
썬루프 한번 열어보실 수 있을까요?
이번에 터치로 바뀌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터치로 밀면 선루프도 열 수 있고.
우와.
Armrest 한번 내려보시겠어요?
저 일단 이렇게 가운데에 있는 게 별로예요. 굿노트 써야 되는데 음료가 이렇게 있으면 굿노트를 사용을 못 하잖아요. 활용하지 못하는 공간이 너무 많은 것 같아요. 이게 이렇게 앞에 있으면 좋잖아요.
네, 뭐 그거는 이제 그냥 희재 씨 취향일 뿐이고. 네, 이제 바로 시승하러 가볼까요?
패스. 가기 싫어하시.
<laughs> 어머니한테 전화 좀.
근데 제가 가는 방향이 맞아요?
아니에요.
아, 이쪽이에요?
네, 오른쪽으로 붙어주세요.
<laughs>
지금 노란색 이게 중앙선이거든요.
역주행을 할 뻔했네요.
30km 신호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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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톱.
네, 이렇게 재민 대리님과 따끈따끈한 아우디 Q4 알아봤고요. 희재 씨 어떠셨어요?
아우디 Q4 잘 몰랐는데 앞뒤가 다르고 전기차 갔다가 안 갔다가 굉장히 색다른 매력을 느낄 수 있는 차였던 것 같아요.
네, 그럼 클로징 해주시죠.
그럼 지금까지 국내 최대 장기 렌트 비교 견적 카베이 번호장 나갈 테고, 네, 카베이걸 희재였습니다. 대표님 인사해주세요.
앞서 말씀드렸지만 아우디 태안 도곡의 이재민 대리였고 <laughs> 또 희재 씨와 함께 또 재밌는 촬영 됐던 것 같습니다.
<laughs>
PD님도 잘 도와주셨고 또 다음에는 또 다른 차량으로 좀 더 재밌게 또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우디 도장 깨기 가봐.
가봐.